광고하셔도 돼요. 자, 제가, 한번 모셨습니다. 디어사이드인데, 자두셋, 얼공셋에, 그쵸, 자두셋이 아쉽지만 증폭은 좀 안 돼 있어요. 그래도 마부도 돼 있고요. 고명환 증폭 돼 있네요. 노블작에. 구원의 조그네스가 증폭 안 됐지만 그래도 마부 12짜리. 얼공 세트, 증폭에 수강, 12짜리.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최종 아이템. 와, 이거 어떻게 떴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용기, 그리고 운, 정말, 저 잠시 있다가 보겠습니다. 스위칭 다시 한다 그래서. 스위칭 다시 하시면, 네, 오케이. 깜짝이야. 자, 무기가, 여러분들 지금 빨개서 안 보이는데, 무기가 15강 구원에게 돕니다. 와. 아니, 그 에픽 15강 띄우는 것도 엄청 대단한 건데, 에픽도 모자라서 구원의 얘기예요. 최종 아이템. 이거는 뭐 거의 사람이 아니죠, 그쵸? 자, 방금도 2812짜리로 때리는데, 과연 어느 정도의 데미지. 원래 디어사이드가 물딜 1tier급인데, UT 안 좋아서 0tier까지는 가지 못하지만, 물딜 1tier에 속해 있죠. 자, 디어사이드 15강 구원의 돌을 끼고, 자수의 얼공, 증폭이 좀 안 됐지만, 요 정도 급을 낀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데미지를 줄 수 있을지, 이분에게 증폭이 돼 있다고 가정하에 스탯 300을 주고 하겠습니다. 요거 증폭이 하나도 안 돼 있어갖고, 증폭이 한 11 정도까지 됐다고 가정하에 300 정도의 능력치를 드리고 할게요. 그쵸? 참고하고 보세요. 물리 크리티컬 딸리네요. 물리 크리티컬도 20%만 드릴게요. 뭐 완전 물크 완전 터지게. 자, 준비해주세요. 주시고, 기본 도핑에 투신 같은 거 다 드시고, 스킬 한 사이클 한 번씩 돌리시면 됩니다. 냉냉. 나 얼공? 와. 들표 올려주세요.
와! No burning입니다. No burning. Burning 아니에요. No burning이에요. 자, 여러분들 버닝 아닙니다. No burning, no burning. 라그나로크 2억 7천, 기가블레이드 1억 6천, 혈만 1억 1,900, 1억 2천이죠. 안면과 기가슬래시 8,600, 혈지근무 7,200, 비인에도 4,300까지 해서, 와, 저게 속성이 안 터진 데미지래요. 오케이, 가죠. 너가 하면 어떻게 해. 내가 촬영이 안 되는데. <laughs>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 못하는 저거. 자, 얼드를 빼고, 얼드를 빼고 내가 홀딩하고 카이를 넣으면 되겠다. 아, 그럼 되겠다. 얼드 빼면 되겠다. 아, 요거 일단 들어왔으니까 그냥 해. 어쩔 수 없어. 요거 연기는 그냥 체크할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들어왔으니까. 늦었으니까 이미. 아, 이거, 저거 빼야 되겠다. 스킬 레벨 빼야 되겠다. 스킬 레벨. 환검 스킬 레벨이랑 그런 거 다 빼버려야 되겠어. 수 넣으실 거죠? 네, 오케이. 수 넣을게. 처음에 구슬 제거하고, 처음에 구슬 제거 안 하고 그냥 때려. 뭔 데미지야, 저건 또. 아, 그니까 방무댐이 세가지고, 그니까 강화가 돼 있다 보니까, 방어력이, 토그가 방어력이 높아도 방어 무시 데미지가 3000이잖아. 3000 넘잖아. 그러니까 깡딜로 들어가네, 깡딜로. 그치, 지금 봐봐. 방무댐 때문에 녹아. 방무댐 때문에 그냥 깡딜로 들어가, 깡딜로. 원래 저게 안 들어가야 정상인 건데. 오케이. 자, 이거 지금 방무댐 토그들로 잡은 거예요. 보스는 더 빨리 잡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 보스는 구슬 먹고 할게요. 구슬 먹고 할게요. 게이지 채우세요. 먹고. 구슬 먹고 합니다. 커. 커, 커, 커.
빛은 나와 함께한다.
끝났지. 자, 제가 여러분들 검마, 그죠? 15강 구원의 검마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 잠시만. 저 중요한 거는 카이처 없었어. 보스 것만 들표 좀 볼게, 얘들아. 야, 카이처 알아, 카이처. 극레벨. 카이처 극레벨 한번 와줘. 라그나로크 7억 8천, 8억이네요. 2차 각성이 저거. 그리고 암연격 기가슬래시가 4억 1천. 해서 그 두 개 맞고 죽었어. 11억 딱 나오네, 그치? 가이아가 낫다. 가이아 들어가자.
여기까지 와서도 서류 처리가 끝나질 않습니다.
너 극레벨이지, 가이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딜 더 나오실 거예요. 워크처 내려와서. 꺾어. 가시면 돼요. 스킬, 이번에 한 방에 죽을걸, 아마? 격 가시면 돼요. 아, 스킬 레벨. 아, 맞다. 스킬 레벨 빼야지. 윽. 근데 나 어차피 데미지 안 나올 거야. 나 그거야. 성물이야, 성물. 무기 성물 끼고 있어. 나 데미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다 보여줘? 나 데미지 안 나올 거야. 나 환영검 한번 때렸거든, 보스? 이거 봐, 이거 봐. 8,000, 6,600? 6,600도 안 나오게 빼버릴게요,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하고 나서 빼버릴게. 오케이. 이쪽, 오른쪽부터. 나 지금 거미풀이라서 이게. 아, 이거 다 빼버려야겠다. 뭐 맞은 거야, 얘들아? 자, 일단은 뭐 맞았는지는 딜표는 이거 다 잡고 나서 공개를 할게요. 뭐 맞은 거지? 야, 한번 뜰 텐데. 오케이, 잘 잡았다. 와, 뭐야? 와. 뭔데 99시 3번 터지는 거야? 뭐가 터진 거야? 오케이, 잘 잡았다. 와, 뭐야? 와.
뭐야, 얘들아. 뭐가 저렇게 터지고 있는 거야? 뭔데 저렇게 터지는 거야? 응. 이거 하나 쓴 거야? 아, 이거 하나에 저렇게 나온 거야? 아, 진짜? 다른 거 하나도 안 쓰고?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15강 구원의 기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15강. 구원의 기가 15강이에요. 구원의 기가 마지막 아이템이 말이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와, 라그나로크 10억, 혈추금은 5억, 비인에도 3억, 4억 3천.
레베카.
만타카의 택풀이야? 아, 그래? 저 파당 좀 잠시만.
사령관님은 바쁘시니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오케이. 카이의 택풀이에요. 오케이. 자, 딜 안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오케이. 가시면 돼요. 드림. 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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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드렸어. 와, 씨. 야, 최강 무기와 최고의 버프가 함께하니 아름답구나. 그치? 어때, 얘들아? 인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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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기 오른쪽에 하나만 갖다 줘, 오른쪽에. 요걸로 가져가야 돼. 오케이. Thank you. 위에 거 관리하고, 위에 거. 이거 나 소금 안 가져왔는데? 땡길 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했는데. 아, 씨. 나 소금 하나 꺼내야 되겠다. 괜히 살았네? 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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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 소금 못 꺼냈어, 못 꺼냈어.
나 놓고 죽었어. 오케이. 딜타임. 그, 버프 있으시지? 오케이. 저분만 안 죽으면 돼. 난 뭐야. 나 근데 왜야? 나 보증 좀 줘. 나 너무, 너무 아파. 악셀 빼가지고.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응, 쿨마다 좀 돌려줘. 너무 아파. 나 외곽. 여기서 이격하면 일부러 안 썼어. 보스방에서 좀 돌리려고. 와, 뭐야, 저거. 내가 볼게. 홀딩 안 하고. 요 타임에 때려야 되는데, 요 타임에. 어제 우리 강의했었죠, 그쵸? 오케이. 자, 보스에서 내가 홀딩을 별로 안 할게. 왜 금방 잡을 것 같아서, 홀딩이 무의미할 것 같아서. 요 정도 반각만 하고 올라갈게요. 너무 세서. 와. 와, 야, 이거, 야, 다 맞은 거 아니야. 다, 피니시 팍, 이거 쫙 하는 거 있거든? 그거 안 맞았어. 내려오는 데미지만 들어갔어. 야, 잠깐만. 근데 나 아이템 못 먹었는데? 누가 말 가겠지? 저분이 했구나. 어쩔 수 없지 뭐. 자, 각성기, 보스방에서 라그나로크만 12억. 보스방 라그나로크만 12억. 12억. 한 방, 저거 하나. 찍, 찍, 찍는 데미지 나오기 전에 그냥, 그러니까 보스 피통이 12억쯤 하거든? 그러니까 저거 맞고 죽은 거야. 내려오다 죽은 거야. 차차차차 내려오다 죽은 거야. 프리트 아니고. 와, 어마어마하구만. 내려오다 죽었어, 내려오다가. 자, 아이템은 좀 이따 마지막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Up 버튼, 추천 up 버튼 한 번씩 눌러보죠. Up 버튼 한 번씩 눌러줘. 이거 전부 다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당근로그 유튜브. 아, 오케이, 오케이. 에게는 조금 본인 혼자서 이격 때린다네. 내가 가서 반각만 한번 해줘야겠다. 반각만. 아니, 눈캔.
눈캔이랑 반각만 해드릴게. 와, 데미지 보소. 아, 저거 잡나, 아, 피니시가 돼? 아, 그래? 근데 반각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내가 이격하면 안 쓸게. 이격하면 안 쓰고, 환영 한 번만 가서 반각 한번 해드릴게요. 환영 한 번만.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하죠. 와, 뭐야, 이거. 홀딩 안 했는데. 뭐야, 뭔 데미지야? 뭐야, 나 홀딩 아예 안 했는데. 반각도 아예 안 했는데. 나 외운 거야, 얘들아. 반각을 하질 않았는데. 어마어마하구만. 홀딩이 거의 무의미한 것 같네요. 그냥 죽방 하나, 한 방만. 그냥 빡! 하면 999라서, 굳이 홀딩이 필요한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혼자 약간 다른 게임 하는 느낌. 여러분들 보고 있는 거 15강 구원액입니다. 15강. 뭐야, 이거. 반각도 못했는데. 와. 구원의 얘기 다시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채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억지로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렸다.
뭘 보고 있는 거야? 네.
이제 좀 가볍군.
파괴검 라그나로크 19억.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20억이에요, 20억. 19억 6천이니까 20억이네요, 20억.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분 아이템이 무기만 15강이고 나머지는 노증폭이에요. 참고하세요. 이따가 마지막에 한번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아, 설마. 화산을 패스해야 되나? 화산을 패스해야겠다. 화산을 패스하자, 얘들아. 화산 어차피 패턴 때문에 패턴 보는 거라 데미지 극딜을 못 봐서, 화산을 패스할게, 얘들아.
죽음을 이미 각오한 거창하게 말할 필요는 없어요.
화산을 패스하고, 그냥, 아이템 다시 보여드리고, 딜 보셨으니까, 화산을 패스하고, 아이템만 다시 볼게요. 본템 좀 한 번만. 자, 아이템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거미의 증폭 안 돼 있어요. 그쵸. 노증폭에 마부도 극마부 아니에요. 고명한 10차임, 요것도 아그네스 노증폭 11차임, 10차임, 11차임인데 요것도 마부, 극마부 아니에요.
다시 전투로 향하고 휴식을 취하십시오.
근데 무기가 15강 구원에게 돕니다. 무기가.
억지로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렸다.
야, 무기가
이제 좀 가볍고.
이거 언제 보겠냐 우리. 유튜브 올려줄게. 유튜브 댓글이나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채팅에다 먹고 싶은 에픽 적으면은 먹고 싶은 에픽 먹게 됩니다. 이거 이런 영롱한 거 우리 어디 가서 보겠습니까? 그쵸? 야, 15강이라. 저 어디 띄운 거야? 다 드리자 그냥. 아, 이건 뭐야? 오케이, 뭐 잘 구경했어요. 따라하러 가자. 이건 뭐야?